바로 매매 시작하겠습니다. 초록색 MSB 신호 발생했고요. 여기서 롱 포지션 진입하겠습니다. 익절 라인 터치했고요. 레버리지 30배 기준 18% 수익입니다. 안녕하세요. 코인데우스입니다. 세계적인 단타 트레이더들은 지지와 저항이라는 개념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고 트레이딩할 때 항상 지지와 저항을 염두에 두고 매매를 합니다. 특히 지지와 저항은 거래량, 매수세, 그리고 매도세와도 커다란 상관이 있기 때문에 성공적인 매매를 위해서는 반드시 이해해야 할 개념인데요. 오늘 소개할 지표는 지지와 저항, order block의 개념을 사용해서 매수와 매도, 손절과 익절 라인을 잡습니다. order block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차트에서 order block은 빨간색 네모칸과 초록색 네모칸으로 표시가 됩니다. order block은 매물대라고도 하는데요. order block이 생기는 이유는 특정 가격 구간에서 강한 매수세 또는 강한 매도세가 발생할 때 order block이 생깁니다. 위 차트의 빨간색 네모칸을 보면 소름 돋을 정도로 정확하게 해당 라인에서 저항을 받고 가격이 내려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보통은 order block의 가격대는 대다수 사람들의 심리적인 지지선, 저항선인 경우도 있고 또는 세력이 개입하는 구간인 경우도 있는데요. 어떤 경우건 간에 order block은 트레이딩할 때 매수 매도, 손절 라인을 잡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지표의 핵심 매매 전략은 order block을 지지와 저항으로 잡고 매수 매도를 하게 됩니다. 여기에 돌파의 개념까지 사용하기 때문에 굉장히 정확도가 높은 편이죠. 요즘처럼 코인이 불장일 때에는 이 돌파의 개념을 이용해야 승률 높은 매매 기회를 잡을 수가 있는데요. 승률 좋은 단타 트레이더들이 자신들만 몰래 사용했던 이 지표를 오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고레버리지를 사용하면 비트코인 3분봉, 5분봉에서도 잘 먹히는 지표인데요. 다만 고레버리지를 사용하는 경우에 그만큼의 거래 수수료 비중이 높기 때문에 적절한 손익비가 중요합니다. 저는 주로 1대 1.5 또는 1대 2의 손익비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럼 바로 매매를 시작할 건데요. 지표 검색에서 market structure 검색 후 차트에 추가해줍니다. 이제 지표 세팅값을 변경할 건데요. 다만 지표 세팅값 변경과 세팅값이 의미하는 바까지 영상으로 설명하려면 너무 길어지기 때문에 세팅값에 관한 설명은 영상 시청 다 하신 후에 아래 고정 댓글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코인데우스 칼럼에 자세히 적어놨습니다. 차트에 표시되는 몇 가지 개념들에 대한 설명과 옵션 값이 가지는 의미도 적어놨으니까 해당 지표를 100% 활용하시려면 꼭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해당 전략 사용에 관한 꿀팁 하나 더 알려드리겠습니다. 해당 매매법은 선물 말고 현물로도 사용이 가능한데요. 숏 포지션보다 롱 포지션을 선호하시는 분들에게도 추천하는 꿀팁입니다. 텐엑스 미디어의 주목할 코인 칼럼에 가보시면 주기적으로 주목할 코인 자료를 올려놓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리는 지표로 주목할 코인 자료에 나와 있는 코인을 매매하게 되면 훨씬 더 승률 높은 매매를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지표 추가 및 설정이 끝났으니까 바로 매매 진행하겠습니다. 저는 비트코인 3분봉으로 진행하겠습니다. altcoin으로 단타를 하게 되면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수수료 대비 더 좋은 수익을 얻을 수는 있지만 단점이라면 변동성이 큰 만큼 지지와 저항 개념이 altcoin의 경우엔 잘 안 맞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지지와 저항 개념이 상대적으로 잘 작동하는 비트코인으로 매매를 해보겠습니다. 롱 포지션 진입 조건입니다. 캔들이 특정 가격대, 기존의 order block을 돌파하면 MSB 신호가 나오고요. 새롭게 녹색 order block이 그려집니다. MSB는 Market Structure Break라는 뜻이고 문자 그대로 시장의 추세가 깨지고 돌파했음을 의미하는데요. 이때 롱 포지션을 진입하고 손절은 녹색 order block의 끝자리로 잡습니다. 그리고 익절 라인은 손절의 1.5배로 잡습니다. 바로 매매 시작하겠습니다. 초록색 MSB 신호 발생했고요. 여기서 롱 포지션 진입하겠습니다. 손절은 초록색 order block의 아래쪽으로 잡고 익절은 손절의 1.5배로 잡습니다. 익절 라인 터치했고요. 레버리지 30배 기준 18% 수익입니다. 이번엔 숏포지션 진입 조건입니다. 캔들이 특정 가격대를 아래로 돌파하면 빨간색 MSB 신호가 발생하고 이때 숏포지션을 진입합니다. 손절은 빨간색 order block의 위쪽으로 잡고요. 익절은 손절의 1.5배로 잡습니다. 그럼 매매 시작하겠습니다. 빨간색 MSB 신호 발생했고요. 여기서 숏포지션 진입합니다. 손절은 빨간색 order block의 위쪽으로 잡아주고요. 익절은 1.5배로 잡습니다. 익절 라인 터치했습니다. 레버리지 30배 기준 약 12% 수익입니다. 결과는 총 10번 매매에서 7승 3패고요. 레버리지 30배 기준 수익은 105%, 손실은 24%, 총 수익률은 81%였습니다. 미리 언급드린 대로 레버리지 30배로 진행했기 때문에 수수료 부분을 염두에 두셔야 되고요. 수수료 부담을 줄이고 싶다면 시간봉을 3분봉이 아니라 15분봉, 1시간봉 이상으로 잡으시거나 손익비를 더 크게 잡는 방법도 있을 텐데요. 어느 게 정답이라고 말할 순 없습니다. 투자자 본인의 취향에 맞게 고민해서 진행하시면 됩니다. 자기한테 맞는 매매법을 찾기 위해선 본인이 직접 다양한 매매를 해보시는 걸 권해드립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지표의 세팅 방법을 알고 싶으시면 아래 고정 댓글에 링크 타고 오신 후에 코인데우스 칼럼에 가시면 해당 지표에 대한 세팅 방법을 적어놨으니까 천천히 읽어보시고 사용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지표 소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최근 코인 불장으로 인해서 직장인들이 다시 코인 투자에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는데요. 아무래도 본업이 바쁘다 보면 매매를 하기가 쉽지 않은 게 현실입니다. 그래서 몇몇 시청자분들이 자동 매매에 관해 문의를 주시는데요. 제 경우는 해외 트레이더가 개발한 다양한 지표를 소개해드리기도 하고 직접 제가 지표 개발도 하면서 그중에서 승률 좋은 지표는 자동 매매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프로세스는 다음과 같은데요. 트레이딩뷰에서 alert 신호가 발생하면 텔레그램으로 매수매도 신호를 전송합니다. 그럼 제 자동 매매 프로그램이 텔레그램의 buy, sell 문구를 감시하다가 문구에 맞게 롱 포지션, 숏 포지션을 진입하게 됩니다. 물론 익절과 손절도 미리 정할 수 있고요. 만약 시청자분들 중에서 원하는 지표가 있는데 이걸 자동 매매 봇으로 매매를 해보고 싶으시면 아래 개인 텔레그램으로 메시지 남겨주시면 간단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와는 별개로 코인데우스 텔레그램 각종 신호 채널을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데요. 제 텔레그램 채널에 입장하시게 되면 실시간으로 고래 매집 신호를 보내드리고 있고요. 비트코인 4시간봉, 1시간봉의 엘리어트 파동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코인데우스 텔레그램 채널이 전국 통틀어서 가장 빠르다고 자부하고 있는 서비스인데요. 상장 코인 소식과 상폐 코인 공지를 실시간 리얼타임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상장 코인 소식을 남보다 빨리 알게 되면 현물 매수를 하거나 롱 포지션 진입을 해서 수익을 낼 수도 있고요. 상폐 코인 소식을 남보다 빨리 알게 되면 숏 포지션 진입을 해서 수익을 낼 수도 있습니다. 상폐 종목, 상장 종목 실시간 알림 서비스의 경우 실제 제가 크몽에서 330만원에 판매 진행했던 프로그램인데요. 이번에 코인데우스 채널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무료로 실시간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인원이 어느 정도 찰 때까지는 계속해서 무료로 입장을 받고 이후 입장 인원에 제한을 걸 계획입니다. 이 영상을 보신 후 빨리 입장하셔서 투자에 도움되는 정보 편하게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입장 방법은 텐엑스 미디어의 코인데우스 칼럼에 무료로 입장하는 방법을 설명해 놨으니까 들어와서 읽어보시면 됩니다. 글을 못 찾겠으면 우측의 검색창에서 코인데우스 텔레그램을 입력하시면 쉽게 찾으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코인데우스였습니다.